자, 이번 시간에는 합성함수 미분 8단원의 4번 문제가 되어지겠다. 4번 문제. 8단원의 4번 문제. 문제는 이제 전부 다 미분 공식을 사용하는 거니까 오직 숙달이 막 최고다. 한 개 안다. 이래 넘어가지 말고 숙달하도록 해라. 숙달. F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limit를 풀어라. Limit가 있거들라. 무조건 로피탈 해라. 막 시험 칠 때 무조건 로피탈. 예, 공식 풀이도 했지만은 로피탈이 조금 길더라도 로피탈 해라. 와, 분모 제로 되고 분자가 100% 제로거든. 문제 자체가. 그걸 아니면 그 문제가 안 되니까. 되뭐 로피탈 써버리면 요 분모 미분하면 1 되지. 뭐에 대해서 미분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한번 하더라. H에 대하여 미분해 줘야 된다. H가 제로에 갈 때 하면 H에 대하여 미분해 주고, 만약에 T가 나와 있다면 T에 관하여 미분해 주고, 자, H에 관하여 미분하니까 분모는 1이고, 요거는 합성함수 미분법에서 전체적으로 미분했다고 이렇게 딱 적고, 안에 있는 1 플러스 3H를 H에 관하여 미분하면 3이 되지. 되고 빼고 F1은 상수지, 그제? 상수로 미분하면 어찌 되노? 제로 돼버지. 그러면 결과적으로 H를 제로 잡아야지면 3F-1이 되어진다. 3F-1. F-1이 뭔가만 알면 되어진다. 그제? 그래서 요거로 또 이제 미분해야 되겠지. 그래서 맹세기 문제 같으면 뭔가 한 개 들어있어야 될까, 이가? 요거 미분할 줄 알아야 되겠지. 앞에 거 미분해서 뒤에 거 곱하고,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해서 앞에 거 곱하고, 뒤에 거 미분하는 것도 린이니까 3x-2분의 1 하고 자체 미분 3 위에 한번 또 곱하는 거거든. 그 다음 1 잡아 이어주갖고 답이 나오는 거는 막 간단한 기고. 공식 풀이를 하자. 이래 공식을 하자면은 요것이 그 미분의 공식에 의하면은 F1 플러스 3H라고 돼가시면 요 밑에가 3H가 다 해야 된다. 3H 마이너스 이제 F1이 뭐냐 하면 F1 하면 제로 돼버려, 그제? 여기서 3H 마이너스 0 이렇게 해줘야 뭐 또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공식상 말이 맞는데 0은 쓸 필요가 없고, 요렇게 해야 공식이 되어진다. F-1이라고. 그 밑에 3을 해줬으니까 3을 곱해준 기라. 그 답은 F-1 요까지가 이 공식을 바로 보는 아들은 또 이렇게 어째 보면 요건 한 줄이고 요건 제법 뭐 한 석 줄 되니까 이게 더 쉽다 싶어도 이거는 무조건 되어지는 만능 연장이고 이거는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연장이고 체질에 맞게 해라. 뭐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. 그죠? 지적은 도록 해야지. 자, 요까지 끝나도록 하자.